2021년 송파구방이복지관 동호회 성과공유회를 지금 여기 각 동호회 한 분씩 리더 한 분씩을 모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연간 동호회 진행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각 동호회별 진행 내역하고 연간 활동 내용, 그리고 동호회 인터뷰 영상을 제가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그거를 보여드릴 거고, 각 동호회별 성과가 있으면 성과를 공유하고, 그리고 만족도 지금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만족도 결과를 이제 공유를 그 만족도를 제가 링크를 다 보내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오늘까지 접수를 받았고, 이제 그거에 대한 결과를 저희가 나중에 홈페이지 혹은 각 동호회 단톡방에 게시를 할 예정입니다. 아마 3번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2022년도 내년도 활동 계획을 안내를 해드리고, 아마 코로나19 관련 동호회 운영 안내하고, 그리고 언제 신청하는지, 그리고 활동 기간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제 질문 및 답변을 받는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동호회별 진행 내용인데요. 첫 번째는 역사탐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사탐방 아래에 이제 두 줄 정도 들어가 있는 문구는 제가 그냥 만들어 봤어요. 재밌게. 그래서 여기 역사탐방 동호회는 총 활동 횟수는 9회였고, 참여 인원은 10명이었어요. 그래서 보이시듯이 태강릉, 장릉, 동구릉 등 이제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릉을 이렇게 다 곳곳씩 다니면서 탐방한 그런 동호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역사탐방 동호회의 장점. 그래서 보면은 역사탐방 동호회는 이렇게 5명 이상씩 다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기본 5명 이상씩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사진이 있지만은 이제 활동의 마무리로 그동안 다닌 곳을 사진들을 싹 모아서 포토북으로 만드셨어요. 그래갖고 되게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사탐방을 가면은 멋진 조선왕릉과 주변 풍경 구경은 덤으로 함께 했던 그런 동호회였습니다. 두 번째는 론볼입니다. 넓은 필드 위에서 굴러가는 볼, 잔디 위에 컬링이라고도 하는데 활동 횟수는 총 12회였어요. 그리고 참여 인원은 7분이셨고요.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자체 론볼 경기를 진행하고 연습 경기와 또 규칙도 습득을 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셨던 동호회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이모님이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에 나가셔서 대표 선발이 되셔가지고 나가셔서 론볼 부문 2위 수상하셨습니다. 맞으시죠?
제 아래 보면 여기 지금 사진 보이시죠? 그래갖고 저렇게 단체복도 쫙 입고 그래서 장애인 체육대회 나가서 수상도 하시고 진행을 하셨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던 론볼 동호회의 장점. 여기 이게 제가 한강 론볼장을 가봤는데 굉장히 멋지고 넓어요, 일단. 그래갖고 한강 앞에서 하는 거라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하시면 이렇게 이모님처럼 전국장애인 체육대회 선수 선발의 기회가 있었고, 이 론볼이라는 게 컬링과 볼링 규칙의 조화로운 그런 스포츠예요. 그래서 규칙도 쉽고 또 재미는 조금 더 배가 되는 그런 게 론볼 동호회의 장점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파크골프입니다. 골프에 대해서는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이 파크골프라는 거는 그런 이런 작은 공원에서도 함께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골프로서 활동 횟수는 20회보다 더 많았지만 우선 저희 기준의 최대인 20회로 제가 잡아놓았고 참여 인원은 7분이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론볼과 마찬가지로 수요일과 금요일 이렇게 모이셔서 라운딩도 하시고 연습도 하시고 자체적으로 혼자서 연습도 하시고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활동 종료 얼마 전에는 지금 저희 가운데 보시면 저 파크골프 동호회라는 현수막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저거를 제작을 하셔가지고 자체 대회를 여셔서 1, 2, 3등 이렇게 순서로 해서 등수를 해갖고 시상을 또 저렇게 지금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그때 참여하셨던 분들 모습이거든요. 가운데 이마수님 모습도 보이죠? 이렇게 진행을 하셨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파크골프 동호회의 장점입니다. 이게 이제 잠실 종합운동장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치가 가까워요. 그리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래서 종합운동장 옆에 있어갖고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이 파크골프 동호회는 이마수님이 굉장히 요거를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셨어요. 이게 장애인이 파크골프를 즐기지만 추가로 비장애인도 함께 와가지고 비장애인들이 가르쳐주시고 같이 파크골프를 즐기고 하는 그런 동호회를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마수님이 인맥이 굉장히 넓으셔가지고 이 프로 강사에게 또 강습을 요청을 하셔서 프로 강사에게 배우는 그런 멋진 파크골프 동호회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는 고궁산책 동호회예요. 고궁산책 동호회는 정말 우리나라 고궁과 문화에 대해서 아름다운 곳이라면은 어디든 갔던 그런 동호회였는데요. 활동 횟수는 총 5회, 그리고 참여인은 총 9명이셨어요. 그래갖고 창덕궁, 경복궁, 이렇게 한성백제박물관, 이제 또 활동 막바지에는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좀 건강상 문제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이나 서울스카이도 이제 가셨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었고, 지금 위에 보면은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부분이 한성백제 박물관이었는데 이때도 굉장히 날씨가 좋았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기억나시나요, 이것은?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한 고분산책 동호회 장점, 이제 신규 동호회라고 하면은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셨던 분들이 만든 동호회이기도 하고, 혹은 뭐 아예 안 계셨던, 그러니까 우리 복지관과 연이 없으셨던 분들이 계셨던 분들인데, 이 동호회는 아예 그냥 완전 새롭게 개설된 신규 동호회예요. 정말 네 분이서 시작을 해가지고 자기가 아는 분들, 뭐 주변 이웃분들 이렇게 모아갖고 9분 정도까지 이제 확 인원이 늘어났고, 그렇게 해서 결속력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제가 볼 때마다 이렇게 서로 카톡으로 연락하시는 단체 채팅방을 통해서 연락하는 거나 혹은 뭐 이렇게 가서 보면은 굉장히 결속력이 뛰어나고 다들 이렇게 서로 친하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엄청 친구처럼. 그리고 여기는 못 가본 곳 혹은 또 예쁜 곳 뭐 그런 곳이 있다면 어떻게든 의견을 내면은 이게 뭐 투표를 해서든 아니면 뭐 반영을 해서든 어디든 가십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 반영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었던 동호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사진 동호회입니다. 사진 동호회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래된 동호회이기도 했고 우리 복지관의 대표적인 동호회이기도 하죠. 그리고 활동 횟수는 총 14회, 참여 인원은 9명. 요거 제가 잘못 나왔네요. 요거는 조금 제가 수정을 못해갖고 이건 나중에 제가 수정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활동 횟수는 총 14회였고요. 참여 인원은 11분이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뭐 어디야, 올림픽공원이나 서울숲 뭐 이런 봉은사나 이런 곳들을 가서 예쁜 사진들을 찍고 복지관으로 오셔서 매주 금요일날마다 오셔가지고 각자 출사 찍은 사진을 서로 이렇게 평가하고 감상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사진 동호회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10년의 전통과 역사가 있는 동호회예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저기 왼쪽 위에 보시면 있겠지만 달력을 올해는 벽걸이 달력을 만드셨어요. 그래갖고 연간 달력도 제작을 하고, 그리고 장애인 사진 전시회에 출품을 하셔갖고 또 사진 동호회원 분들 중에 한 분께서 또 은상을 수상하는 쾌거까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올림픽공원이나 서울숲이나 이런 다양한 출사 장소를 거쳐서 아름다움을 찍는 그런 동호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동호회 인터뷰 영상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리더분들이나 뭐 동호회원분들한테 이렇게 막 카메라 들이대고 뭐 물어봤던 거 혹시 기억하실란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모아서 간단하게 하나 만들었는데 한번 보실게요.
아, 다니는 자체도 좋았고요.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모이는 재미가 있어요. 모이는 재미.
우리가 즐겁고 행복하죠. 나와서 운동할 수 있고 모여서 대화도 할 수 있고.
체력 단련도 되고 이거 공원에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나오니까 아주 기분이 좋고 역사에 많은 진실을 알았습니다.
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쉬웠던 점은 코로나 아니면 더 많이 같이 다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밥을 먹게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화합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뿐이에요. 저는 좋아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힘들 것과 그 다음에 때로는 좀 나태해진 그런 적도 많았어요.
못 움직여서?
네.
아쉬움은 다리가 좀 불편하니까 걷는 게 좀 힘들어서 그거지 뭐.
네. 아쉬웠던 점은 중간에 쉬었다가 이렇게 추우니까 늦게까지 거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것만 아니면 아쉬운 거 없었어요.
해필 코로나 때문에 예, 그냥 4단계까지 오느라고 좀 좋은 날씨에 여름이나 가을, 이렇게 봄이라든지 뭐 이렇게 좋은 날씨에 잘 나가지 못했던 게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왼쪽 다리가 안 좋았는데 근육이 생겼대요. 그래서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아니, 앞으로도 또 여전히 역사 탐방을 하고 싶어요.
역사 탐방 제일 좋아.
아, 좋죠. 이 보람이 있어요. 앞으로 매년 달력을 한 번씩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나도 오늘 어디 가서 저기 뭐 약속이 있다, 친구들 만난다, 그런 것들이 되게 기뻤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오랫동안 마음에 남는 건 아니지만 그때 보는 당시에만 해도 아, 저런 의미가 있었구나, 뭐 이런 역사가 가지고 있는 거구나, 이런 거를 갖다 조금이라도 자각할 수 있었던 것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서로가 살기 좋은 세상이 돼가도록 서로 노력할게요. 즐겁게 삽시다.
활동했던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파이팅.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아유.
3분 남짓짜리 영상이었는데 어제 만드는데 한 2시간 반인가 걸려가지고 <laughs> 어렵더라고요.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다 그 1년 동안 동호회를 활동하면서 어땠는지에 대한 제가 의견을 한 분씩 한 분씩 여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다들 너무 진솔하게 말씀을 잘 해주시고 아쉬웠던 점도 재미났던 점도 기억에 남았던 점도 다 이렇게 좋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시간 관계상 제가 짤막짤막하게 편집을 해서 하느라 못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고 뭐 나는 이런 말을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라고 아쉬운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좀 더 열심히 동영상 만드는 법을 연구를 해서 내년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결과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상반기에 저희가 5월달, 5월 중순부터 제가 시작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7월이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7월 첫 주였어요. 그 중단이 된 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활동한 거는 한 달하고도 한 3주 정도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도 이제 뭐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혹은 뭐 초반에 이제 동호회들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열심히 다들 활동을 해주셨어서 활동 횟수가 33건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각 동호회 활동 인원이 201명이 활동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는 그때는 식사, 간식이 지원이 안 됐었죠. 그래갖고 초반에만 잠깐 그 식사를 지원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못해가지고 사용 예산이 17만 9천 원밖에 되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어떻게 됐죠? 일시중지가 되었었죠. 코로나 4단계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쭉 일시중지를 하다가 10월부터 조금씩 조금씩 풀렸습니다. 그래서 9월, 정확히는 9월에 제가 중간 간담회, 추석 되기 전에 중간 간담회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9월 말부터 진행을 다시 재개를 하기로 했고, 마지막 11월 말까지 활동을 부탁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정확히는 9월부터지만 10월하고 11월 2개월 한 2주 정도 했네요. 그래서 하반기에 활동 기간이었고, 활동 횟수는 상반기와 비슷했습니다. 39건. 근데 활동 인원은 더 많았어요. 다들 이걸 기다리셨나봐. 이게 10월까지 가만히 계시다 보니까는 몸이 근질근질 하셨나봐요. 그래갖고 269명이 활동을 해주셨고, 사용 예산의 차이 보이십니까? 상반기에 17만 9천 원이었는데 하반기에는 222만 1,000원을 썼어요. 이게 비록 이게 그냥 뭐 식사, 아니 간식비 지원 요것만 국한이 된 게 아니에요. 론볼 같은 경우에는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강사비, 파크골프도 강사비에 지출이 됐었고 현수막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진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달력도 만드셨고 또 사진 기술도 배우려고 강서구청에서 1일 특강을 올림픽공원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역사탐방도 포토북 만드셨고, 고궁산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이 불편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못 갔던 뭐 서울스카이라든지 아쿠아리움이라든지 이런 곳에도 가셔갖고 즐겁게 활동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예산이 전혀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 작년까지 동호회, 그러니까 작년은 코로나 때문에 거의 못했으니까 19년도까지 동호회 활동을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기억을 하실 거예요. 예산의 사용 지출액이 이런 활동 끝나고 식사비, 그리고 간식비 등 이렇게 그냥 제가 가서 긁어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 식사 먹었으니까 가서 밥 결제해드릴게요. 그냥 요거에서 올해는 이제 활동비, 입장료, 물품 제작, 간식비, 강사비 등 되게 예산 사용이 다양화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그리고 저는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년에도 만약에 코로나가 좀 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런 다양한 방면으로 접근을 해서 예산을 사용하셨으면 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상단에는 역사탐방 포토북 있고, 아래는 파크골프 동호회 현수막 있고, 지금 이쪽엔 그 사진 동호회 벽걸이 달력이 있죠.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달력도 저희 관장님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지금 임기영님 다들 오시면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저희 복지관 지금 옆에 복도에 사진이 다 바뀌었어요. 그게 저희가 다 인화를 해가지고 1월부터 5월까지 달력 사진이거든요. 그럼 또 5월이 지나면 6월부터 12월까지 또 사진을 제가 또 싹 바꿀 거예요. 인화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뭐라 그러지? 복지관과 같이 상생하고 같이 함께하는 그런 동호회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22년 동호회 활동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옆에 보시면 그래프 보시면 사실 이것도 제가 만든 게 올해, 아니 이번 달, 아니 저번 달 말에 만든 거라서 <laughs> 7,000명이 뭐예요? 8,000명도 가까이 가고 7,900명 막 이렇게 가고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요즘 저희가 저기 할 때 저기 뭐야 9월 달에 할 때 2,000명 찍고 막 이랬는데 1,997명 저렇게 찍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 3배가 넘었네요. 월별 확진자가 가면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보시겠지만 지나가다 보면 올림픽공원이나 송파구청이나 선별검사소 앞에 지나가 보셨죠? 줄을 어마무시하게 서고 있어요. 개인 방역 수칙이나 이런 손소독제라든지 마스크라든지 항상 잘 쓰고 다니시고 또 거리두기도 잘 따라주고 계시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방역 수칙에 힘써 주신다면 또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동호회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22년 예상 일정을 보면 <clears throat> 저희 원래 2021년 올해도 이 예상 일정이었어요. 원래는 2월 달에 동호회 모집 및 접수하고 그리고 선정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3월 달부터 동호회 활동을 시작을 해요. 그러면 3, 4, 5, 6, 7, 8, 9, 10, 11, 9개월 동안 활동을 해요. 물론 중간에 날이 너무 덥거나 하면 자체 방학을 하셔도 됩니다. 7월 즈음에는 저희 올해도 했던 것처럼 역량 강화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는 마무리를 하고 12월 달에는 지금 오늘처럼 성과 공유를 하고 또 우수 동호회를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아래쪽 보면 사회적 거리두기 및 코로나19 동향에 맞추어 진행한다고 제가 적어놨어요. 그래서 또 정부 및 송파구청 지침에 따라서 올해처럼 또 확진자가 엄청 많아지면 또 일시 중지를 하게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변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내년도 활동에는 또 걱정하지 마시고 동호회 또 모집할 땐 제가 또 카톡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동호회 모집을 하고 똑같아요. 계획서를 작성하시고 참여자 명단을 작성해 주시고 이번에처럼 리더를 선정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정회의를 통해서 공정한 동호회를 선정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동향을 파악해서 방역 기준에 맞춰서 활동을 진행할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리두기에 따라서 중지 혹은 재개가 가능해질 겁니다. 그리고 모니터링과 역량 강화인데요. 올해는 제가 모니터링을 제대로 못 가는데 내년에는 담당자 모니터링을 좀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동을 하고 계신지, 활동하시는 중에 뭐 불편함은 없으신지 제가 직접 가보면서 많이 따라다녀 보려고 해요. 그리고 동호회 리더 회원을 대상으로 한 역량 강화 올해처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제가 생각한 2021년의 동호회는 사실 이렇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일시 중지가 됐다가 풀어졌다가 됐다가 풀어졌다가 사람들 4명씩 다녀야 되고 뭐 열을 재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제약이 참 많아서 참 많이 한편으로는 아쉬웠던 동호회라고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보면은 여러분들이 인터뷰 영상을 찍으면서 거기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인 거예요. 재미있었다, 뭐 보람찼다, 뭐 활력소가 되었다, 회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낀다, 새로운 친구를 만들었다, 뭐 아쉽고 답답하다, 취미가 새로 생겼다, 이런 게 했는데 그래도 22년 내년에는 또 새로운 희망을 걸고 다시 출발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동호회를 다시 한 번 더 시작하면 어떨까 라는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